어, 그렇지! 오케이. 걸렸다. 웃는 거. 이 자연스럽다. 너무 사랑스럽게 나온 것 같아. 어, 어때?
마음에 들어요.
어. 얼굴 조금만 돌려볼까요? 자, 오케이, good! 좋다! Happy birthday다. 어. 자, 저는 움직임을 만드셔도 좋아요. 그냥 정포즈를 앞에 보는 것보다는 움직임을 만들면 제가 또 잡아낼 확률이 생겨요. 한번 보고 갈게요. 잠깐. 오, 스탑. 오케이, good. 음, 그렇지! 오케이. 이게 오히려 더 낫고. 어, 얼굴이 너무 작은데 손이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. 잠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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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자, 그럼, 아, 아니. 어? 잠수대 지금 막상. 아, 한가요? 예? 적응한, 금방 하는 것 같은데? 이러면 또 다른 이미지를 찍을 수 있어요. 보세요. 어, 저 약간 응용해서 하셔도 돼요. 그렇죠. Good! 아, 잘 온다! 잠시 눈 감고 난리 났는데, 자, 수줍음, 눈 감음. 자, 스탑. 오케이, good. 지금 감정 한번 보세요. 이것도 어울리는데 저런 게 정체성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렇죠. 오케이, good. 지금 봐봐. 이런 표정이라 표정 싹 바꾸는데 봐. 어. 또 만들어낸 거. 그렇죠. Good. 오케이. 얼굴 조금만 돌려볼까? 오케이, good. 눈동자만 나 카메라 볼게요. 오케이, good. 잠깐만. 오, 아, 좋다. Good. 어, 이런 분위기 좋았어. 잠깐만. 보고 갈게. Good. 눈빛 좋아. 감정이 좋아. 지금 좋았어요. 근데 머리가 산발이야. 오케이. 이거 눈 감으면 뒤에 거 뒷타임 괜찮을 것 같은데? 이상해. 어? 아, 이건 너무 어, 어.
들, 들켰어.
오케이, 자! 오케이, 좋다, 좋다. 뜬 부분은 good. 몸 풀고 다시. Good. 귀 한번 걸어볼까, two? 음. 자, 그죠?